안녕하세요. 민족주식사관학교 부이쌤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릴게요. 그러시고 요 자막 좀 꼭 좀 읽어주세요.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시간 오래 걸리는 거 아니니까요. 뭐 금세 되시잖아요. 금세 하시고 오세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장이 괜찮아지기 시작을 하고 있죠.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저께 말씀을 드렸죠. 어저께 월봉을 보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그쵸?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이제 새로운 파동이, 상승 파동이 일어날 거다. 근데 그게 지금 당장 오늘부터인지 아니면 미 대선이 끝난 다음부터인지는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뭐 어제 미국장이 잘 갔고 오늘 우리 장이 잘 갔다 그래서 당장 오늘부터다 이렇게는 말씀을 못 드립니다. 이렇게는 말씀을 못 드리지만 이제 뭐 늦어도 대선이 끝나고 나서부터는 11월, 12월서부터는 대세가 이런 어떤 상승장이 한번 올 거예요. 이런 상승장이. 자, 그러니까 뭐 오늘 장도 좋았지만 이제 뭐 장은 좋아도 계속 계속 올라가는 건 없어요. 그렇죠? 가다가 조정하다. 과거에 좋았던 장을 한번 볼까요? 과거에 좋았던 장을 한번 볼게요. 좋았던 장이 조금 더 가야 되네. 주봉으로 보죠. 주봉. 20년에 좋았던 장이 있었잖아요. 그렇죠? 20년에 상당히 좋았던 장. 이 장에도 20년 좋았죠. 이 장에 계속 올라갔습니까? 이 주봉도 이렇게 음봉이 음봉이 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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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올라갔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계속 올라가는 건 없습니다. 월 단위로 보더라도 뭐 분명히 20년에도 그쵸? 음봉 음봉 두 달, 세 달, 네 달. 전체적으로 12달을 보면 한 4달 정도가 무너졌고 8달이 좋았으니까 상승장이라 그런 거고, 지금 반대로 이렇게 내려올 때는 어떻게 돼요? 좋은 달이 한 두세 달, 금년도 두 달이 있었어요. 두 달. 나머지가 다 안 좋은 달이었습니다. 이제 이렇게 되니까 이제 안 좋은 장 이런 거지 계속 가는 장은 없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이제 장은 괜찮아요. 지금 21선 위에 돌파했지만 이게 좀 5일선에 이격이 있으니까 이제 또 이격 조정을 조금 할 거예요. 그러면 또 너무 막 이거 큰일 났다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이렇게 쌍바닥이 됐지만 냉정히 보면 여기서도 또 이렇게 갈 때 약간의 쌍바닥이라도 만들고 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이제 지수는 더 말씀을 이제 특별히 문제가 있을 때만 말씀을 드릴게요. 지수는 여기도 어제도 말씀드린 쌍바닥이고 뭐 지금 이렇게 가고 있지만 이것도 5일선 이격이 있잖아요. 여기 그 5일선 살짝 이렇게 조정을 주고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먼저 이렇게 가면은 이렇게 양바닥 벽돌을 쌀 때요. 지그재그로 써야 벽돌을 더 높이 올릴 수 있어요. 지그재그를 안 쌓고 벽돌 한 장 한 장 해놓으면 좀 올라가다 무너집니다. 그래서 이런 쌍바닥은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조정을 준다고 너무 서운해 하시지 마시고요. 아무튼 지수는 이제 문제가 있을 때 좀 말씀을 드릴게요. 물론 매일 제가 이 말씀을 드리지만 지수는 좀 이렇게 문제가 있을 때 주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오늘 보면은 뭐 장이 좋았으니까 코스피 567개 상승 319개 하락, 코스닥 997개 상승 570개 하락. 아주 전체적인 상승장이었어요. 코스피는 0.49%로 마감을 했고요. 코스닥은 1.19% 상승으로 마감을 했어요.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 일본 지수에 비하면 니케이 지수에 비하면 너무 못해요. 니케이는 어저께도 듬뿍 올라가고, 그러니까 우리 지수가 지금 뭔가 모르게 지금 못 올라가고 있어요. 그렇죠? 뭔가 모르게 아직은 부족해요. 일본에 비해서도 부족하고, 일본이 오늘 좀 또 일본 중앙은행에서 금리 동결을 했잖아요. 그렇죠? 금리 동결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불구하고는 아니죠. 금리 동결을 해서 이제 전체적으로 시장에는 좋은 장을 일으켰는데, 자, 일본 거 잠깐 볼게요. 일본 보세요. 뭐 어저께 2.79%, 오늘도 2.21% 가다가 이제 종가는 1.53%. 그러니까 일본은 지금 이렇게 가고 있어요. 툭툭. 거의 우리 한 걸음 갈 때 1.5걸음이나 두 걸음 정도 앞서서 가고 있어요. 우리가 좀 잘 가야 됩니다. 뭐 우리가 좀 잘 가야 되는 여건들은 이제 다 마련이 돼야 됩니다. 아직도 안 된 것들도 많아요, 솔직하게. 근데 이제 돼야 됩니다. 그런 점에서 일단 뭐 돈이 좀 이쪽으로 다 와야 돼요. 돈이. 지금 돈이 이쪽으로 좀 와야 됩니다. 돈이 이제 이쪽으로 와야 되는 게 보세요. 거래대금이 코스피는 그래도 오늘 좀 거래대금이 나왔어요. 근데 코스닥 같은 데 보면은 거래대금이 아직 절고 있어요. 그쵸? 거래대금이 너무 너무 없어요. 돈이 이쪽으로 와야 돼요. 거래대금이. 그쵸? 돈이 너무 많이 부동산에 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아요. 그래서 금리나 우리도 해야 되는데 하게 돼서 또 부동산 조금 잡아야 되지 않을까요? 부동산이 너무 올라가 있어요. 이 증시로 와야죠. 건전하게 증시가 발전을 해야 됩니다. 부동산이 발전하는 건 그렇게 큰 좋은 건 아니에요. 집은 한 채만 있으면 됩니다. 사는 집인데요. 이 증시의 자금들은 기업들의 어떤 활동, 기업들의 자금 활동도 되고요. 개인들이 어떤 또 그 신분, 뭔가 이렇게 사다리를 좀 건너뛰는 이런 어떤 발판이 되는 거고, 같이 상승을 해나가면 되잖아요. 기업이 상승하고 개인도 상승하고. 이러기 때문에 이게 필요한 겁니다. 뭐 물론 부동산도 그러면 건설회사가 좋지 않냐? 뭐 좋죠. 하지만 일부예요, 일부. 그 전체의 병폐가 더 크니까 전체적으로는 그렇게 되면 안 됩니다.
자, 오늘 전체적인 투자자별 매동을 보면요. 외인들은 코스피는 또 매도를 쳤어요. 선물을 무지무지하게 매수를 했고요. 코스닥도 매수를 했어요. 선물을 3,400억 매수를 했는데 이 친구들은 계속 선물 플레이를 해요. 선물 플레이를 해서 끌어올리고 선물을 또 매도해서 또 끌어내리고 뭐 이런 플레이들을 하기 때문에 이 자체에 지금 요새는 유의미성을 잘 모르겠어요. 뭐 쌍끌이로 계속 뭐 크게 크게 돈이 들어오면 몰라도 코스닥도 한 2,500억 이상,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 정도 들어와야 유의미하지 1,100억 뭐 반 정도죠. 그거 갖고는 좀 아직 의미가 좀 떨어집니다. 아무튼 뭐 이렇게 됐고요. 요거는 이제 오늘 이렇게 해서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는 이제 종목들을 봐야죠. 종목들을 봐야 하는데, 종목들이 이제 우리가 종목들 중에서 제일 궁금한 게 삼전하고 이제 하이닉스잖아요. 삼전은 오늘도 음봉을 줬어요. 삼전은요. 그래서 오늘 반도체 소부장주들이 <clears throat> 아침에 조금 갭도 띄우고 잘 가다가 다 같이 밀렸어요. 이 삼전이 밀리면서 다 같이 밀렸습니다. 뭐 삼전은 오늘도 외인들도 계속해서 매도를 하고 있어요. 이게 기관은 이제 주로 이제 금융투자. 금융투자가 어딥니까? 이 증권사의 증권사, 그렇죠? 증권사에서 매수를 하고 있는데 매도를 쳤고요. 하이닉스를 보면 하이닉스는 오늘 모처럼 외인들이 들어왔어요. 그렇죠? 외인들이 들어왔어요. 하이닉스도 오늘 이 형태는 음봉이에요. 형태는 음봉이잖아요. 그렇죠? 왜냐하면 아침에 5%로 가다가 5%로 시가를 떼었다 나중에 2.81%로 떨어졌으니까 음봉인데 하여튼 상승은 하고 끝났어요. 어저께 대비. 상승은 하고 끝났는데 하이닉스는 지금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 어저께 제가 하이닉스는 거의 바닥자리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된 겁니다. 지금 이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까지 왔다가 이제 이렇게 끌어당기고 있는데 이게 좀 낮은 게 기분 나쁘죠. 이게 낮기 때문에 요 정도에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가야 돼요. 그렇죠? 그래야 그림이 이뻐집니다. 이게 낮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외담으로 가면은 이상해져요. 그런데 하이닉스는 요런 조정 기간을 조금 더 거치리라고 보고요. 삼전이 지금 이게 과매도 구간인데 살아나지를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빨리 바닥을 삼전이 좀 잡아줘야 되는데 이게 왜 이렇게 삼전이 여기 바닥을 못 잡는지. 바닥은 거의 잡힌 건 맞아요. 지금 어저께 저점을 깨지는 않았잖아요. 근데 계속해서 좀 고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이제 오늘 이제 유의미한 섹터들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 그 저희 정방은 오늘 뭘 들어갔냐면요. 유한양행을 들어갔어요. 유한양행이 아침에 뉴스를 보니까 1,000억 이상 뭐 계약했다라는 뉴스가 뜨면서, 그리고 자리도 또 20선을 딱 지지하고 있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정방은 아침 시초가로 유한양행을 들어가서 반을 팔고 반을 갖고 있습니다. 신고가 같죠? 신고가.
아침 시초가로 들어갔습니다. 여기 보세요. 여기 21선이 여기 전 초록색이 요 21선 지지하고 좋은 뉴스도 떴고 조정을 주고 21선을 했으니까 들어가니 신고가를 갔죠. 신고가를 갔고요. 그 다음에 정방, 이건 왜 정방 자랑도 하는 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링크제니시스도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것도 오늘 26% 갔었고요. 네오팩트도 들어갔어요. 이것도 오늘 20% 갔었어요. 근데 이제 요 종목은 왜 설명을 드리려고 하냐면 알고 계시라는 거예요. 알고 계시라는 거. 이거는 지금 매번 이런 형태예요. 링크제니시스하고 네오팩트가 뭐에 관련이냐면 머스크가 뉴럴링크 얘기하잖아. 뇌 이식, 뇌에다가 뭐를 이식을 해갖고 뭐 이제 이 팔다리도 다 움직이고 뭐 안 보이던 사람도 보이고 이런 것들이잖아요. 진짜 실현된다 그러면 대단한 거죠. 근데 머스크 이분이 하도 이제 엉뚱해서 머스크가 하는 말만 갖고는 우리가 잘 못 믿으니까 이런 윗꼬리들이 나오는 거죠. 이런 윗꼬리들이 나오는데 이 링크제니시스하고 네오팩트가 이제 그 관련주로 묶여 있어요. 지분을 좀 갖고 있다 그래서 거기 뉴럴링크하고 관련된 회사에. 그래서 요거는 늘 갖고 알고 계시면 돼요. 알고 계시면은 아, 요런 뉴스가 나오면은 매수를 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하면 되고요. 네오팩트는 좀 회사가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에요. 이런 거 모아가라 이렇게 말씀을 못 드리죠. 링크제니시스는 이게 원래가 반도체 회사예요. 반도체. 링크제니시스는 반도체 회사이기 때문에 뭐 반도체주들이 이제 뭐 삼전하고 뭐 이런 것들이 좀 바닥이 잡히면요. 그쵸? 바닥이 잡히면은 요거는 조금 모아가도 되기는 해요. 근데 이것도 뭐 회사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뭐 부채 유보율이 상당히 좋고요. 괜찮습니다. 그렇죠? 이거 반도체라기보다 이게 이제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그 뭐 시스템 자동화, 반도체라기보다는 시스템 자동화 뭐 이런 쪽이에요. 아무튼 이런 종목은 지금 바닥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이렇게 해서 요 밑에 내려오면 이런 거 모아놨다가 이 뉴럴링크 관련된 거는 뭐 한두 달에 한 번씩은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뉴스가. 그리고 오늘 오래간만에 또 거래량이 한두 달에 한 번은 아니네요. 그동안에 나온 게 없으니까. 여기 한참 나오고 그동안 안 나왔었나 보네요, 뉴스가. 자주 나온 걸로 보였는데 이게 3월에 나오고 안 나왔네요. 근데 3월엔 고점이었고 지금 바닥이니까 이런 거 모아놓으면은 그래서 연말 안에 한번 또 슈팅이 나오지 않을까. 아니면 또 그게 아니더라도 항상 이런 뉴스가 나오면 이 종목이다. 이 두 종목을 알아두시면 좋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요걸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그 뭐 잘 간 종목이 뭡니까? 오늘 딥페이크 관련주들이 잘 갔죠? 한싹 이 종목이 잘 갔어요. 한싹. 이 한싹 이 종목이 잘 가서 이 한싹은 지금 오늘 거래량도 좀 터지고 오늘 좀 많이 갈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못 갔어요. 근데 여기 지금 조정을 마치고 이제 다시 반등을 하고 있잖아요. 이게 이렇게 보시면은 애매한데 여기서 이렇게 상승을 갔다가 이렇게 조정을 한 겁니다. 지금 이렇게 좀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지금 여기가 이제 매물대가 상당히 많아요. 매물대가 많은데 아무튼 그 가능성이 있으니까 요건 매수 타점 잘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대장주입니다. 이게 대장주예요. 이게 대장주고 뭐 그 다음에 이게 대장주로 움직이면 이제 같이 쫓아가는 종목들이 몇 개 있어요. 뭐 모니터랩이든지. 근데 모니터랩이나 이런 거는 뭐 회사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데 어쨌든 간에 요거는 지금 240선승이 있어서 이게 돌파는 쉽지 않아요. 그래도 나는 오늘 딥페이크가 아주 쉽게 끝날 저게 자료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보시면 될 것 같다 해서 제가 이제 오늘 이것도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해운주들이 좀 움직였죠. 흥아해운이 가고 STX 그린로지스. 이게 두 가지예요. 그 BMI 지수라 그러잖아요. 그 해운 운임 지수가 지금 사상 최고점을 찍었답니다. 이게 해운 운임 지수가 목요일 날인가 나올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사상 최고점을 찍었기 때문에 이제 이게 종목이 갈 때도 됐죠. 그래서 제가 오늘 유한양행 안 들어갔으면 이걸 들어가려고 그랬어요. 거기다가 중동에서 좀 이스라엘이 또 레바논을 폭격을 했잖아요. 그래서 전운이 감돌고 있으니까 이 종목이 이제 간 겁니다. 근데 여기 좀 정확히 지금 240선이에요. 여기 지금 초록색이 이렇게 나타나려고 그러는데 이걸 맞고 떨어졌기 때문에 이제 좀 조정을 준다면은 들어갈 수 있는데 주말에 어떤 뉴스가 나냐에 따라서 이건 조정을 주더라도 뭐 한번 들어갈 만한 자리가 나올 거다. 대장주가 이게 STX 그린로지스고 이제 흥아해운이 이제 부대장주. 이 과거에는 흥아가 대장도 했는데 지금은 이제 자리 자체는 뭐 대장주는 오늘 상승률도 그렇고 그린로지스가 더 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오늘 종목을 하나 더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 저걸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또 수능이 다가오죠. 수능이 항상 다가와요. 그 수능이 다가오면 어떻게 돼요? 관련주들이 올라가죠. 근데 관련주들을 보세요. 아이스크림은 이제 초등학생이라고 하지만 바닥이잖아요. 비상기요. 요거는 바닥이 좀 아니지만 메가엠디. 이거 뭐 여기 8월 5일 날 빼놓고는 이건 거의 바닥이라고 봐야 되겠죠. 메가엠디, NE능률, IB김영, 뭐 이런 종목들은 조금 슬슬 모아가셔도 괜찮은 자리다. 이렇게 보이는 종목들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말씀드리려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제 뭐 요 종목들은 이제 좀 관심을 갖고 보셔야 돼요. 관심을 갖고 보셔야 돼요. 그 밖에 드릴 것들은 말씀들은 많은데 뭐 이제 전력주 하나 말씀드려요. 전력주는 지금 오늘 뭐가 대장 갔어요? kb메탈이 대장 갔죠? 이 종목은 여기서 끝났을까요? 아, 이거 종목 더 갈 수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조정 주면은 매수 자리 한번 보시고요. 부대장주가 뭐예요? 제일일렉트릭. 이것도 끝났나요? 이 돌파 자리가 나왔는데 물론 여기서 매물대 차트로 볼까요? 이거? 제가 매물대 차트를 한번 보고 올게요. 매물대 차트로 보면은 매물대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매물대 위에서 있잖아요. 그렇죠? 매물대 위에 있어요. 이런 것들은 들어가는 겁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 kb메탈이 지금 매물대 요걸 벗어나는 게 중요해요. 여기서 조정을 얼마나 줄지. 오히려 제일일렉트릭 이런 거는 좀 매물대 벗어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더 기대해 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상입니다. 혼자 잘하시는 분은 하시면 돼요. 아니신 분은 시간이 없어서 못 하시거나 아직 공부가 덜 돼서 못 하시는 분은 오셔서 공부도 같이, 공부가 뭐 어려울 게 없어요. 제가 영상으로 다 사례, 이론, 사례 이렇게 해서 교육을 드립니다. 이론과 사례를 갖고 공부하시고요. 매매에서 수익도 확확 내시고요. 그러시면 됩니다. 그리고 멤버십을 오픈했어요. 그래서 그 멤버십은 유방에 오실 자금이 안 되시요. 투자금이 몇백만 원 갖고 오시긴 좀 그렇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나도 공부도 하고 싶고 매매도 좀 잘하고 보고 싶은데 이런 분들을 위해서 멤버십을 개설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멤버십으로 오시면 되고요. 투자금 뭐 한 1,000만 원 이상 있으신 분은 유방으로 오시면 되고요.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